인생에 세 번의 기회가 있다고 하듯이 인생의 나쁜 운도 세 번은 있는 거거든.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서 바뀌는 거야. 결론은 내가 나를 객관적인 판단을 했을 때 어떤 사람이라는 걸 캐치를 하면 배우자의 선택권이 훨씬 좋아진다는 거지. 이렇게 팔자를 바꾸는 거야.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선생님, 그런 경우가 있잖아요. 예를 들면 배우자를 잘못 만나서 망했다. 아니면 반대로 배우자를 난 잘 만나서 뭐 성공했다. 이런 경우가 있는데 이게 실제로도 이런 무속 관련해서도 그게 정말 있는 이야기인 건지.
네. 일단 이렇게 말해줄게요. 부처님 말씀부터 해줄게. 부처님이 고행을 하다가 아, 이렇게 고행을 할 필요가 없구나. 다 내 마음속에 있구나 라고 말씀을 하셨다고 그랬어. 나는 불법은 공부를 안 했지만 그 마음속이 뭐야? 나잖아, 나. 그리고 우주를 얘기를 하면 스님들이 이렇게 말씀하셔. 소우주가 인간이다 라고 말을 해. 인간이 소우주다. 이유는 내가 나중에 보니까 내가 없으면 어떻게 돌아가든 관계가 없어. 내가 있기 때문에 이게 중요한 거지. 그죠?
네.
그러니까 배우자 만나는 것도 뭐가 있냐면 사주팔자에 있다야. 예를 들어 <clears throat> 사주팔자에 과부팔자가 있어.
네.
호라비팔자가 있어. 이게 뭐냐면 이 팔자가 있는 사람이 여자가 과부팔자가 있잖아. 그러면 남자가 단명수를 가진 사람이 배우자로 들어와.
아, 그 팔자를 가지고 있으면 그런 배우자가 들어온다.
그렇게 만나죠. 내 팔자니까.
음,
그러니까 선택을 해야 될 때 남자 두 명이 들어왔다 그래.
네.
근데 여성분이 호강을 하란 팔자면 내 마음에 안 들어도 부자 될 남자를 선택을 하거든. 근데 내가 고생을 해야 되는 팔자면 이 사람이 조건이 더 좋은 걸 알면서도 아니야, 나 괜찮아, 저 사람하고 살 수 있어 이래갖고 가난할 사람을 선택을 하는 거야. 이게 사주팔자라는 거야. 그래서 어른들이 흔히 하나 말하는 사주팔자는 벗어날 수 없다라고 말을 하는데 내가 들은 우리 신령님의 말씀은 사주팔자는 벗어나라고 있는 것이다 라고 하셨어.
음, 음,
근데 그 벗어나는 게 힘든 거지.
음,
왜 그러냐면 팔자에 돈이 없는 사람이 돈 욕심을 부리면 돈을 쫓아가다가 더 바닥이 나는 거고, 팔자에 남자가 없는 사람이 남자에 목매면 남자 때문에 돈이 날아가는 거고 여자 때문에 돈이 날아가는 거고. 이게 사주팔자를 바꿀 수 있다는, 완전히 개선을 할 수가 있다는 게 아니라 내 팔자를 알고 내가 그 안에서 만족할 줄 알면 벗어날 수 있는 거야.
네. 음,
왜냐하면 더 큰 고생은 안 하니까.
음,
그래서 팔자다라고 말씀드려야 돼요.
네.
근데 사람들이 믿거나 말거나 신령님을 믿고 의지하는 자손들은 그래도 조금씩은 비켜납니다. 왜냐면 거기 빌던 양반들이 선택의 기로에 섰을 때 그래도 옳은 선택을 해주게끔 조금은 잡아줘. 근데 안 되는 사람들은 자기 고집대로 가기 때문에 그렇다고.
음,
이게 팔자예요. 첫 번째.
네.
그 다음에 여자가 남자 팔자를 가진 분들이 있어.
음.
남자 팔자는 어떤 팔자냐면 나가서 일하는 팔자야.
음.
집에서 살림하는 팔자가 아닌 거야. 그러면 일을 하는 여자가 남자한테 기가 죽겠습니까? 안 죽겠습니까? 나도 버는데, 내가 남자보다 더 버는데.
안 죽.
그러면 씀씀이도 크고 남자를 좀 우습게 보겠죠. 그러면서 그 사람들은 나보다 나은 사람을 만나려고 하는 거야. 근데 만날 때는 나보다 나은 사람을 만날지 모르겠지만 내가 남자 팔자면 내가 가정을 꾸려나가라는 팔자인 거야 또.
음.
그럼 남자가 아무리 잘 나가도 남자가 꺾여. 여자가 기가 세기 때문에.
기센 여자를 그럼 만나면은 조금.
이제 기가 센 것도 여러 가지니까 결론적으로는 능력이 있는 여자가 더 능력이 있는 남자를 만나더라도 그렇게 가정이 좋지가 않아.
네.
그럼 우리 뉴스 같은 데 보면 재벌집들 좋은 것 같지만 시끄럽잖아. 그죠? 그런 맥락인 거야.
네네.
인간은 다 가질 수 없는 거거든.
아, 그러니까 조화가 중요한 거네요.
그렇지.
아, 그러면 네.
그래서 인간으로 살아가면서 가장 좋은 팔자는 어떤 거냐면 남녀가 만나서 큰 부자도 아니고 큰 가난도 없이 평탄하게 살아가는 게 가장 좋은 팔자야. 근데 또 그 평탄한 사람들은 자기들을 불만족스러워해. 왜 그러냐면 평탄하기 때문에 재미가 없거든. 그럼 이 사람들은 건강도 하고 재물도 아쉽지 않은데 왜 불만족스러워? 평탄한 게 싫은 거야. 더 많은 걸 갖고 싶기 때문에.
음, 네.
이게 욕심이거든. 그래서 문제가 생겨. 나중에는 어떻게 문제가 생기냐면 투자를 하는 거지. 너무 멀쩡하게 <laughs> 살다 보니까.
아,
그래서 투자를 했는데 두 부류인 거야.
음,
진짜 말년에 돈복이 크게 있어서 벌어들이는 사람 몇 안 되고 나머지는 꼬꾸라지는 거야.
음,
걱정 안 해도 될 사람이 나이 먹어서 꼬꾸라지는 거지.
음,
인생에 세 번의 기회가 있다고 하듯이, 운이 있다고 하듯이 인생의 나쁜 운도 세 번은 있는 거거든.
음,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서 바뀌는 거야. 그래서 배우자를 얘기를 한다 그러면 남자가
음,
여자의 배우자를 찾을 때 자기가 어떤 성향인지를 알면 좋겠어.
음, 음,
내가 여자가 밖으로 나돌면서 큰 소리를 쳐도 맞춰줄 수 있다 그러면 사회생활을 하는 여자를 선택해야 되는 거고, 사회생활을 하는 여자는 자기 주관이 강할 수밖에 없어.
음,
내가 생활 능력이 있기 때문에.
네.
그러면 남자하고 부딪히는 게 많겠죠.
음,
그걸 봐줄 수 있다 그러면 사회생활을 하는 여자를 선택하면 조화가 맞는 거고, 내가 버는 걸로 적더라도 알뜰살뜰하게 가정만 지켜주는 여자를 원하는 사람들은 능력 있는 여자를 찾지 말아야 정상인 거야.
음, 음, 음,
내가 버는 걸로 알뜰살뜰하게 살게끔.
음,
그러면 능력이 없더라도 참한 여자를 만나야 돼. 이게 배우자의 궁합인 거야.
음,
그러니까 내가 맨날 말하지만 내 성격이 어떤가, 내가 어떤 사람인가를 먼저 파악해야 배우자를 잘 만나도 잘 만나는 거고, 아니면 배우자한테 맞춰도 맞출 수 있는 거거든.
음,
어디 가서들 이혼수가 있다고 들은 아가씨나 총각들이 있을 건데, 이혼수가 있는데 나이를 많이 먹어서 갔다고, 나이 먹어서 간다고 이혼수가 비켜나는 게 아니고 내가 그만큼 이제 견딜 수 있는 힘이 생기기 때문에 조금 누를 수 있고 이래서 조율을 할 수 있다는 뜻이지 완전히 이혼수가 비켜난다는 뜻은 아니거든.
음, 음, 음. 음. 아, 그 차이가 있네. 그러니까 모두가 말하는 정말 좋은 배우자가 누구한테나 맞는 배우자가 아니라 나한테 맞는 배우자는 나에게 맞춰 찾아야 된다.
네.
이게 되게 중요한 말인 것 같아요.
내가 나를 객관적으로 판단을 해서, 자, 세상에 다 갖고 있는 사람은 없어요.
음, 음,
예를 들어 돈도 잘 버는데 성격도 좋아가지고 시부모나 시형제나 나한테 잘해, 이런 여자가 몇 명이나 있을까?
음, 아, 네, 네,
간혹 있겠죠. 간혹. 근데 내가 사회생활을 한다는 건 여자분 역시도 남자한테 눌리지 않고 동등하게 가겠다는 자기 주관인 거야.
음, 음.
남자한테 의존해서 살지 않겠다는 자기 주관이 있는 사람이 과연 남자가 안 맞는 일을 해도 무턱대고 맞춰주고 따라갈까? 결론은 내가 나를 객관적인 판단을 했을 때 어떤 사람이라는 걸 캐치를 하면 배우자의 선택권이 훨씬 좋아진다는 거지.
어우, 너무 좋은 말씀이시네요.
이렇게 팔자를 바꾸는 거야.
그럼 이런 것들은 선생님 개별적으로 점사를 보면은 예를 들면은 A라는 사람이 점사를 보러 왔어요. 그러면 당신 같은 경우는 이런 사람을 만나는 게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도 점사가 나오는 건가요?
그거는 그렇게 말해주는데 고생할 사람들은 말을 안 듣더라고.
음, 음,
나는 궁합을 남녀가 같이 와서 보면 좋겠어. 왜 그러냐면 남자는 어떤 어떤 성격이 있고 여자는 어떤 어떤 성격이 있으니까 이것들 알고 이것만 조율하면 돼요. 난 꼭 그 얘기를 해주거든.
음,
그래서 혼자 와서 듣는 것보다 궁합 보러 왔을 땐 두 분이 와서 들으면 훨씬 편하게 살아요.
음,
안 맞아도 살아요.
음.
아니까. 아, 이랬지? 이런 것들이 들어가니까.
아, 미리.
무슨 말인지 이해되죠? 이렇게 바꿔가는 거야. 단방에 바뀌는 팔자는 없어요.
음,
그게 이치기 때문에, 자기 수기 때문에 원래 내가 내 수를 바꾸는 게 세상에서 가장 어려워.
음, 음.
남 바꾸는 것보다 내가 바뀌는 게 더 어려운 거야. 그게 성격만 바꾸면 된다고 내가 누누이 말하고 하고 있는 이유야. 아셨죠?
알겠습니다. 선생님 좋은 말씀 또 감사합니다.
네.